자, 저희 베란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별거는 없고요. 이렇게 문을 열고 나가시면 쓰레기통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그냥 혼자 그냥 소소하게 문을 좀 닫아줄게요. 파리가 들어가서. 그리고 이렇게 그냥 뭐 인공 잔디를 깔아놨어요. 그리고 여기 캠핑용 테이블이 하나 있고요. 여기에서 제가 요리를 뭐 하고요. 그 다음에 저기 보시면 요게 이번에 새로 구매를 한 건데 가스통 하나 있죠. 요거 캐나다에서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한국에 그런 가스통인데 작은 겁니다. 그다음 위에는 보통 바베큐 틀을 많이 하는데 저는 바베큐를 안 해 먹어서 저는 요리를 많이 해 먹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오늘은 제가 코스코에서 사온 이탈리안 소세지 3조각을 살짝 기름을 두른 다음에 저기 캠핑 분위기 나게 또 이렇게 무쇠 팬에다가 러치 거거든요. 싼 거예요. 네, 요거에다가 이렇게 기름을 둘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조금 깊은 걸 샀습니다. 이렇게 기름이 좀 덜 튀게요. 엄청 무겁습니다. 저거 무기예요. 무쇠 팬이 아니고 무기 팬입니다. 저거 여성분들은 혹시 조심하세요. 이거 손목 나갑니다. 이거 이렇게 들다가는 손목 나가요. 네, 그리고 분명히 이따가 뜨거워질 것 같으니까 이렇게 천으로 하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보시면 화력이 굉장히 세더라고요. 이게 거의 뭐 음식점에서 쓰는 거예요. 저는 예전에 한번 캠핑용 그냥 뭐 브루스터도 있어봤고, 그 다음에 그것도 있어봤거든요. 그 바베큐 틀. 근데 진짜 별로 안 쓰더라고요. 별로. 근데 이거는 훨씬 그냥 요리를 그냥 팬을 갖고 와가지고 그냥 요리를 하면 되니까 이게 훨씬 편하고요. 또 하나는 그 브루스터나 조금 작은 캠핑용 그게 있는데 불이 너무 약해요. 바람도 잘 못 맞고요. 그래서 그냥 이왕 마음 먹은 김에 제가 요리를 또 종종 하니까 이걸로 샀습니다. 가스통은 요거는 새 거라서 조금 한 5만원 정도 하는데요. 큰 거는 한 3만원. 그 다음에 가스가 이게 20파운드 짜리인데 요거 꽉 채우려면 한 14불 정도, 10불에서 14불 정도 합니다. 얼만큼 쓰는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저도 아직 안 해봐서. 요거는 생각보다 굉장히 싸요. 요게 180불, 한 17만원 정도 됩니다. 브랜드는 뭐 캐네디언 타이어의 브랜드 같고요. 근데 튼튼하고 괜찮습니다. 요거 이렇게 바람막이도 있고요. 요거 빼면 되고요. 네, 한번 오늘 여러분한테 이탈리안 소세지 얘를 한번 여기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기대해 주세요.
자, 무쇠팬을 쓰는 이유는 별거 없고요. 그냥 캠핑 느낌 나려고 쓰는 겁니다. 사실 스탱이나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오늘 기름만 두르고 금방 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월마트에서 굉장히 퓨어 오일이라고 굉장히 싼 겁니다. Pure olive oil, 뭐 올리브 오일, 네, 엑스트라 버진 뭐 이런 게 아니에요. 대충 팬을 둘러둡니다. 아끼지 마세요. 그다음에 좀 팬이 달궈지면 지금은 팬이 안 뜨거워서 이렇게 손으로 잡을 수 있는데요. 좀 있으면은 굉장히 뜨거워질 거예요. 그래서 손으로 잡으면 안 됩니다. 분명히 기름이 튈 것 같군요. 예. 기름이 살짝 입혀지면 곧바로 넣고 그냥 살짝 불을 낮춘 다음에 그냥 구울 것 같아요. 솔직히 이렇게 밖에 또 있는 이유가 안에, 저는 one bed거든요. 그래서 안에서 이런 거를 구우면 냄새가 좀 많이 안 빠지잖아요. 특히. 그래서 사실 별건 아니지만 이렇게 하나 있는 게 너무 좋습니다. 자, 한번 이탈리안 소세지가 한국으로 말하면 뭐 거의 순대랑 비슷하겠죠? 근데 순대인데 면은 안 들어가 있고 고기로 채운, 벌써 많이 튀죠. 불을 조금 줄이겠습니다. 네, 기름이 좀 많이 튀어요. 밖이라서 뭐 튀어도 상관없겠지만, 요거 맞으면 아픕니다. 네, 현재 불을 조금 줄인 상태고요. 캠핑 느낌 나네요. 아무래도. 자, 제가 사는 곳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시골이고요. 자, 이렇게 좀 카메라를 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들판에, 요건 공원 아닙니다. 그냥 버리는 땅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네. 그냥 저기 산이 하나 있고요. 여기는 캐나다 북쪽 시골입니다. 네, 이렇게 지금 하고 있고요. 방금 어이없는 시간이 있습니다. 잠시만요. 요거를 좀 불을 끄고요. 팬 자체가 이제 뜨거워졌기 때문에 불을 껐습니다. 그리고 이왕 하는 거 제가 손으로 들고 있어서 지금 움직이는데요. 잠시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자, 여기가 이제 이런 다이얼이고요. 요거는 이제 스파크 불을 딱 붙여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통에서 이제 다 끝났으니까 이 밸브를 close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네, 안 그러면 누수가 생길 수 있어요. 꽉 닫아주고, 지금 문제가 하나 발생했는데 지금 제가 있는 곳이 너무 덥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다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어우, 여기 익었죠? 제가 왜 손으로 들고 찍냐면 한 손으로 요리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아, 익은 거 보세요. 어우, 얘는 좀 탔다. 팬 자체가 엄청 뜨겁습니다, 지금. 불을 껐는데도 무쇠기 때문에 좀 오래 가요.
다름이 아니고 이게 불 때문인지 아니면 오늘 날씨 때문에 그런지 모르는데, 얘가 지금 아이폰이 온도가 너무 높다고 꺼졌어요, 비디오 촬영 중에. 그래서 갑자기 냉동실에 잠깐 넣었다가 지금 빼는 바람에 여러분한테 요리하는 거를 못 보여드렸는데요. 그냥 다시 한번 오늘 상태를 보고 다음에 다시 할 수도 있으니까요. 근데 어쨌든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불을 끈 거고요. 무쇠팬은 이제 전체가 다 쇠기 때문에 온도가 좀 오래 가요. 한국으로 말하면 가마솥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조금 이렇게 놔두고요. 원래 뚜껑이 있는데 뚜껑을 닫아버리면은 여러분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조금만 이렇게 놔뒀다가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거의 다 된 것 같고요. 요리는 많이 흔들리는 거 양해해주세요. 얘는 됐다. 이 녀석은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칼집을 좀 냈는데 조금 많이 탔네요. 얘도 이쪽에 조금만 익으면 좋으련만. 아이고, 두 번째 녀석 갑니다. 세 번째 녀석도 요것도 다 익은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오늘 소세지 3개를 마저 구워봤습니다. 이탈리안 소세지는 순대예요. 그냥 한국 순대처럼은 아니지만 그냥 비슷합니다. 네, 여기까지 이탈리안 소세지 한번 야외에서 해봤고요. 중간에 이상한 사건도 있었는데 어쨌든 아이폰이 뜨거워지면 촬영이 안 된다는 거 여러분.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